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유월 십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은 집 안보고 계좌 쏘는 분위기 됐다면서요. 지금 온통 아파트마다 지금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글이 있었어요. <laughs> 어, 공개 게시판에는 올리기 부끄러웠던지 익명 게시판에 올라왔습니다. 부산 불타오르네. 집안 보고 계좌 쏘는 분위기 됐답니다. 여기에 대한 다른 댓글들 보면은 뭐 썩 호의적이지는 않아 보입니다. 과거에는 부동산 통계를 보여준다는 것이, 가격 상승을 보여준다는 것이 또 다른 매수 수요를 이끌어내는 힘이 있었어요. 왜 자고 일어나면 신고가가 나오고 신고가가 나오고. 근데 지금은 우리는 수많은 부동산 정보 통계를 접할 수 있습니다. 가격 변화도 거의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 지금 시절이죠. 가격 반등하다가 반등이 멈춰버린, 시장이 뭔가 정체되는 듯한 느낌, 참지 못하고 이런 글들이 나옵니다. 그냥 아무 말 대잔치가 됩니다. 많이 답답한가 봅니다. 부산 주간 실거래 지수상으로 전국에서 하락률, 제주도를 제외하고 하락률 일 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뭐 다 보합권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 정도 수준입니다. 매도 물량은 계속 늘어나서 사만 오천이백 건, 전세 물량은 만 삼천 건, 월세 물량은 구천육백 건, 전체 임대 물량은 <clears throat> 삼만 건에서 이만 삼천 건 수준. 요 숫자의 차이를 오늘 한번 생각해 봤어요. 육천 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월, 삼월, 사월 요 삼 개월에 걸쳐서 거래량이 이천 건을 넘었었죠. 한 이천사백 건 정도 나왔죠. 급한 매물이 좀 정리되어 나간다. 급한 매물이 정리되면서 급한 매물에 같이 꼽사리 끼어 있던, 같이 꼽사리 끼어 있던 월세, 전세. 이거 어, 중복 매물은 아니죠. 매매, 전세, 월세. 어, 요렇게 같이 어, 매 물건은 하나지만 요렇게 세 개씩, 막 두 개, 세 개씩 올려져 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일부 해소되어서 이 숫자가 줄어드는 것이 아닐까. 뭐 세대수 증가나 뭐 아파트 수 증가나 이런 것들은 뭐 별반 달라진 내용이 없어요. 아, 급했던 물건들이 좀 정리가 되었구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번 곁들여 봤습니다. 분양권 매도 물량은 전주 천사백구십, 천사백구십오, 이번 주 천오백십구, 자, 스물네 건 분양권 물량은 늘어났습니다. 자, 부산 매수 심리, 언론에서 떠들어 제낄 때는 이런 급등, 이천십구 년 같은 어, 이런 급등이 나올 것처럼 마치 분위기를 잡았어요. 규제는 해제했죠. 규제 지역도 해제했죠. 근데 웬걸 슬슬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매수 의지수는 십삼 점 사, 매수자 없음. 음, 요 시장은 이런 분위기예요.
매수 우위 시장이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일일 거래량은 팔십오 건, 팔십오 건, 뭐 시뮬레이션 했던 것과 뭐 크게 다르지 않은 흐름. 아, 제가 요 주간 거래량을 어, 더하지를 못했군요. 주간, 아, 암산으로 지금 즉석에서 바로 한번 더 해보면은 어, 이백, 삼백, 사백, 사백팔십 건? 네, 주간 기준 사백팔십 건 수준이면 전주보다는 약간 늘어난 수준. 하지만 이 상태로 거래량이 간다면은 지난달과 비슷한 거래량 수준 나옵니다. 이천이백오십 건, 이천이백오십 건. 요게 흐름이 지금 비슷합니다. 특례로 인한 요 구름대. 어, 여기 요 숫자 한번 보시면은 요 숫자만큼 거래가 되면서 요 숫자와 음, 비슷한, 비슷한 그 정도 수준의 이, 삼, 사, 오, 사 개월 팔천 건, 네, 팔천 건 정도의 거래량이 일어나면서 임대 매물이 육천 개 줄어들었다. 팔천 개 줄어드는 동안 육천 개의 임대 매물이 줄어들었다. 임대 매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게 또 나누기 이 해야 될지도 몰라요. 나누기 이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어, 부산, 부산 자꾸 불타오른다는 이미지가 너무, 어, 너무 강해서 아, 재밌네요. 네, 해운대 두산위브더 제니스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이 불타오릅니까? 불타올라요? 어, 예, 불타올랐어요. 예, 불타올랐어요. 어, 쌍용, 아쌍, 아쌍 가격 구억 천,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 불타올랐습니까? 음. 또 다른 것, 팔억 구천팔백, 뭐 고층, 고층 기준으로 가격 이십오에서 뭐 삼십 퍼센트 사이의 변화. 더일 시그니처 대형 평형 삼십 퍼센트 정도. 래미안 장전, 어, 층수가 많이 높아졌네요. 이거 팔억 초반까지도 막 내려오고 그랬었죠. 어, 환청 대비해서 가격이 그래도 좀 반등했습니다. 불타오른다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이야기하는 사람도 좀 나쁘끄럽지 않겠습니까? 네, 대형 평형들 거래 주로 오월달에 많이 썼습니다. 요것도 한번 반드시 체크해 봐야 됩니다. 유월 이후에 대형 평형 고가의 아파트 거래가 과연 많이 이루어지는지 아닌지 저는 많지 않다고 추정하면서 바라보고 있거든요. 자, 아시아드 코롱 하늘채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지기도 합니다. 불타오릅니까? 불타오릅니까? 어, 대구도 그렇고 사십이라는 숫자가 어, 자주 뛰어요. 오늘 눈에. 대연자이 육억 팔천, 더샵 명지 고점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정도. 명륜동 힐스테이트 고층인데 삼십삼 퍼센트 정도 빠져 있고요. 엘지 메트로시티 대형 평형 삼십 퍼센트 정도 빠져 있고, 쌍용 더 플래티넘 거제 아시아드 가격 오억 구천. 네, 신축, 최신축의 가격들이 어, 대구보다는 약간 더 비싼 느낌. 음. 대우아파트 대형 평형, 대형 평형, 대형 평형 거래가 오월달에 굉장히 많이 일어났다는 거죠. 오월달 거의 다 오월달입니다. 대형 평형들.
센텀 리뷰, 에스케이뷰 이십오 퍼센트 정도. 퍼센트만 대충 써두고 지나갈게요. 국평 위주로 주로 살펴봅니다. 자, 대형 평형 유월 달에도 대형 평형 오억 초반입니다. 오억 초반. 일광 뭐 저층이니까 가격이 오억 육천밖에 안 나오나요? 밖에라고 얘기하기도 좀 비싸긴 하죠. 이십오 퍼센트. 동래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고층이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아시아드 푸르지오 음, 이십 한 칠 퍼센트, 연제 롯데캐슬 대신 소형 평형 제끼고, 다시 거제동 월드 메르디앙 삼십삼 평형 저층인데요. 삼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어요. 어, 어디가 불타오른다는 건지 어, 쉽게 잘 납득이 가지를 않네요. 쉽게 잘 납득이 가지는 않습니다. 어, 삼십이라는 숫자가 조금 여기 사억대 오억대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삼십이라는 숫자가 조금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삼십, 대략 삼십, 현대아파트 사십, 사십 퍼센트 하락하는 것도 대구에도 띄엄띄엄 나오고 삼십 퍼센트도 많고, 어디가 불타오르는 건지 어, 정확하게 알 수가 없네요. 사십 퍼센트. 얘도 연경, 연산, 경동, 메르빌도 거의 사십 퍼센트. 사직 쌍용 얘가, 이, 사직 이 차 쌍용 얘가 거의 사십 퍼센트 가고, 대형 평형을 지나가고요. 이, 이렇습니다. 이거, 이 가격대가 사억대, 오억대 요 가격대가 특히 더 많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 보이죠. 얘도 명지 두산 리브 포세이돈, 아, 얘 좀 특수한가요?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불타오른 이렇게 가격이 어, 부산 제가 평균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어, 정체된다. 반등해서 여기 왔다. 그리고 이 흐름으로 가다가 이렇게 서서히 흘러내릴 수도 있을 것 같다. 급하게 투자했던 사람 지난 일 년 반 정도 전부터 성공한 사람, 아, 성공한 사람 있죠. 어, 여기에서 잡아서 거래량 아주 적을 때 여기에 잡아서, 물론 오를 때 고점에서 거래량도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저점에서 거래량도 많지 않았어요. 여기서 잡아서 재미를 본 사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자, 원통 삼십 퍼센트. 오늘 삼억 이하 물건도 조금 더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삼십 퍼센트 하락하는 거 굉장히 많이 보여요. 건당 거래대금 사월, 오월까지 대형 평형도 많고 비싼 아파트 많았고, 그 이후로 재산세 분기점 유월 일일 이후로는 조금 달라질 것 같아. 항상 예측하고 어, 살펴봅니다. 그럼 맞춘다고 해서 뭐 누가 상 주는 것도 아니고, 다만 좀 예측하면서 예측하면서 어, 그냥 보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이 닮을 것이다 라고 보고, 부산이 불타오른다고 보시는 분은 아마 이 시절, <laughs> 이 시절을 아마 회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육억 이상 거래량 계속 많은 상태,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 대구는 거의 십 퍼센트까지 올라오더라고요. 분양권 일곱 건 중에 한 건의 신고가가 있었고요. 분양권도 잘 나갈 때 팔억 칠천, 현재 육억. 어, 이 가격도 보면 거의 고점 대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지는 거, 어딜 가나 다 이런 현상들 있습니다. 백양산 롯데캐슬 골드센트럴 오억 이천까지 갔던 것이 삼억 칠천? 일억 오천 정도 차이 나죠. 얘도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차이 나요. 좀 특수한 이렇게 반토막 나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긴 하지만 얘네들 제외하고 시장은 다 비슷하게 움직여요. 반등할 때도 같이 분양권 가격도 반등하고 매매 가격도 같이 반등하고요. 음, 좀 특수한 모습 보이시죠? 이게 전세가 얼마나 신고되느냐, 얼마나 신고되느냐. 팔백오십 건 일어나던 전세 거래가 사백오십 건 일어났어요. 갑자기 전세 시장이 폭망했나요? 어, 사월에 거래량이 <clears throat> 음, 오월 달에 거래량이 폭발하는, 전세 거래량이 폭발하는 주간 아니거든요. 거래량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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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어 갑니다. 이 예년의 평균들의 이 흐름을 보면은 거래량이 줄어드는 시기에 거래량이 폭발한다 아니잖아요. 이 신고가 얼마나 투철한가 이 문제인데, 이 통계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세 거래량의 정확한 실체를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역전세나 이런 부분들, 전세 가격이 갑자기 이억 삼억씩 떨어지는 이런 거래가 엄청 나오고 있는 지금 이 시장 분위기에서 정부가 이것을 보증하고 책임져 준다? 부동산 시장에서 이 이 점 오억씩 한 번씩 투입되면서 전세 가격이 오를 때는 매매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는 요인으로 되었어요. 지금 전세 가격이 쭉쭉 빠지고 있어요. 부동산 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있다고요. 우리 코로나 시절에 부동산 시장에 돈이 투입되었을 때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급격하게 오르는지 보셨잖아요. 부동산 시장에 돈이 빠지고 있을 때 가격이 떨어지겠죠. 근데 주택담보대출이나 이런 거 연간 어 지금 월간 기준으로 한 십오조 정도씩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이 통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어 신축 입주하는 아파트, 입주하는 아파트 숫자가 어마무시하게 많죠. 어 경기도 천오백만 명 정도 되는 경기도 기준으로 한 십만 가구 정도 될 거예요. 그 말인즉슨 전국적으로는 한 삼십만 가구 정도가 입주할 거예요. 그럼 이 주택 가격 한 건당 오억씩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계산해 보면은 어, 집 사는, 새로 사는 사람 없어도 새로 신축으로 입주하는 사람들이, 새로 신축으로 입주하는 사람 아파트들이 주택 가격의 절반을 대출받아서 들어간다. 어, 이 조건만 해도 가계부채는 이렇게 늘어납니다. 주담대로 인한 가계부채. 딱히 사람들이 빚을 많이 내서 집을 더 많이 샀기 때문에 주담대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고요.
자, 전세 가격 빠지는 거 한번 봅시다. 정부에서 과연 이 돌려줘야 될 돈들이 정부가 책임질 수 있을 만큼인지, 이 얼마나 큰 돈이 필요한지 <laughs> 어, 조금 막 일억 단위 정도만 이상 되는 것만 한번 옆에 오른쪽에 숫자만 적어 볼게요. 이게 이 집집마다 돈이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집집마다, 임대놓은 아파트마다. 자가율 육십 퍼센트, 아파트 자가율은 좀 더 높긴 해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아마 될지도 모르겠어요. 임대 사는 사람도 많아요. 부동산 시장에서 어, 어제 그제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아파트, 아파트뿐만 아니고 주거용 부동산의 시가총액이 팔천조 정도 된다. 팔천조 정도 된다. 전세 시장 규모는 천조 정도 된다. 전세 시장이 소멸한다면 이 얼마나 큰 돈이 빠져나가는 겁니까? 전세시장 소멸, 이 말도 꺼내지 마세요. 이 소멸도 불가합니다. 이 정도 돈 빠져나갈 정도 되면 주택시장 폭삭 내려앉을 거예요. 음, 전세시장 여전히 떠받치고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전세 가격이. 고점과 저점의 차이가 이다지도 큰데 이거 대출 다 내준다고요? 자, 건당 거래대금은 지금 아직까지 많이 벌어진 단계 아니에요. 부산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격차가 더 벌어집니다. 더 벌어집니다. 격차가 벌어지는 기간이 일 년 갑니다. 일 년. <clears throat> 일 년. 이 갈색선의 고점 시월, 이십이 년 시월까지 아주 비싼 전세에 들어가 있어요. 전세 거래가 늘어나는 게 늘어나는 건지 이것도 장담 못합니다. 이것도 뭘 알 수 없어요. 거래 신고가 높아진 건지. 어쨌든 우리 참고는 해서 계속 봅니다. 참고는 계속해서 봅니다. 음, 제대로 되지 않은 통계로 인해서 어, 정부가 실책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까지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이것도 어제까지 추정이지 누가 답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정확한 정보 제공하기를 어, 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정보 대, 음, 정부나 이런 곳에서 데이터를 취합하는 데 있어서도 좀 깜깜해요. 네, 시청 감사합니다.